전성기가 끝났다고 생각했을 때 제이의 인생이 시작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구 일 에스케이텔레콤 오픈 최종 라운드. 나는 오 타차 선두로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체력의 한계가 다가왔고 십일 번 홀까지 보기와 버디를 반복하며 흔들렸습니다. 결국 마지막 일곱 개 홀에서 삼 타를 잃고 연장전에 돌입했습니다. 십팔 번 홀 연장전. 두 번째 샷이 그린 앞 개울로 향했죠. 하지만 공은 기적처럼 개울 속 작은 섬 같은 러프에 멈췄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이 하셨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회였죠. 세 번째 샷을 핀에 붙이고 일 엔 파퍼트를 성공시키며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두 달 뒤 더 시니어 오픈에서 남자 선수 최초로 두 자릿수 언더파로 우승했습니다. 하지만 그 영광 뒤에는 오 년 전 암투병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갑상샘암으로 몸무게는 칠십구 킬로그램까지 줄었고 근육과 드라이버 스피드도 잃었습니다. 나이 오십에 은퇴를 진지하게 고민했죠. 그러나 술, 커피, 탄산음료를 끊고 몸과 마음을 정화하며 다시 일어섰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깨끗한 사람이 되자는 다짐.